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셨어요?
네.
점심 잘 잡수셨고?
네.
자, 지금 우리 그 서산 자연 건강치유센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요, 어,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지난번에 허리가 뻐근할 때 요거에 대해서 말씀드렸잖아요. 오늘은 여성 요실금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릴게요. 우리가 여성 요실금을 소변이 원하지 않을 때 새는 걸 여성 요실금이라고 하는데, 크게 이제 여성 요실금은 복압성 요실금과 신경인성 요실금을 나눠요. 복압성 요실금은 우리가 기침했을 때, 크게 웃을 때, 그 다음에 줄넘기 같은 거 막 이렇게 했을 때 원하지 않을 때 소변이 흐르는 걸 이걸 복압성, 복압성 요실금이라고 하거든요. 복압이 올라가가지고 생기는 거예요. 그 이외에 우리가 뭐 가만히 있는데도 갑작스럽게 오줌이 마렵다든지, 그 다음에 누구하고 조용히 커피숍에서 얘기하고 있는데 갑작스럽게 오줌이 마렵다든지, 아니면 소변을 보고 밤에 주무시려고 누워 계실 때 갑작스럽게 오줌이 마려서 또 화장실 가신다든지, 이게 이제 넓게 이걸 신경인성 요실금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신경인성 요실금은 약으로서 치료를 해요. 방광 안정제, 방광이 수축하는 걸 억제하는 약을 쓰는 거거든요. 근데 한평생 이 방광 수축 억제제를 쓸 수는 없잖아요. 그 약을 먹으면 입마름도 있을 수 있고, 입마름뿐만이 아니라 밥맛도 없어져요. 밥맛 없으면 살맛도 안 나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뭐 살아나가면 고혈압 약도 먹고 당뇨약도 먹고 심장약, 뭐 부정맥약 먹는 게 많잖아요. 그것만 먹어도 많은데 이 비뇨기과 약도 같이 먹어야 되느냐. 비뇨기과 약도 뭐 두세 개씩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신경인성 요실금을 간단하게 우리가 실생활에서 습관을 교정하는 방법으로 치료하는 방법을, 치료가 아니라 치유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가 방광, 이 불완전한 방광을 지배하는 신경은 흉추 구 번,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 요추 일 번, 이 번, 이 주로 다섯 마디에서 쭉 방광을 지배하는 신경이 내려오는데, 이제 교감신경이 내려와서 방광을 지배를 하거든요. 부교감신경은 밑에서 천추 이 번, 삼 번에서 주로 올라와요. 그래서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시소 게임을 하는 거예요. 교감신경이 필요하면은 방광에 오줌을 가득 담아놨다가 신호가 오면 부교감신경이 작동을 해가지고 오줌을 쫙 내보내는 거예요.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서로 시소 게임을 하면서 잘 밸런스를 유지해주면 우리가 편안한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허리가 아프다든지 신경을 쓴다든지 스트레스를 받는다든지 이러면은 이 교감신경이 화가 나요. 이 교감신경이 항진됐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 항진된 교감신경이 방광을 딱 오줌만 담아놓고 얘가 치우질 않는 거예요. 그러면 오줌은 콩팥에서 좀 내려오잖아요. 그러면 갑작스럽게 오줌이 마렵고 막 그런 거예요. 그때 찔끔찔끔 나온다. 그래서 이걸 내가 신경계가 잘못됐다. 그래서 통틀어 이걸 신경인성 방광이라고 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방광을 지배하는 환한신경인 교감신경을 완만하게 이완을 시켜놓으면은 이건 해결이 되게끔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허리가 뻐근하다든지 허리가 S자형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S자형으로 들어가지 않았다든지 허리가 협착증이 있다든지 허리 수술을 받았다든지 이러면 근육들이 경직이 되거든요. 그 근육들이 경직된 S자형 커브를 이렇게 올려놔 가지고 이완을 시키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기구를 들고 나왔는데요. 아, 이거는 지금 자연치유 건강센터장님이 만드셔서 쓰고 있는 건데, 아, 허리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올려놓을 거예요. 이쪽에서부터 시작해서 쭉 집어넣으면은 허리가 올라가겠죠? 그래서 허리를 적당한 선에 올려놓고 놓으면은 등이 이렇게 S자형으로 쑥 들어간 게 유지가 돼요. 그러면은 골반도 올라가고 허리도 올라가면서 이 경직된 게 쫙 이완되게 풀리게끔 돼 있습니다. 그러면은 방광을 지배하는 교감신경이 이완되겠죠. 그러면은 나도 모르게 신경인성 요실금 증상이 해소가 돼요. 자, 오늘 그걸 설명해 드릴 건데, 자, 우리 어르신, 자, 골반을 약간 들어보실까요? 자, 이렇게 놓고 다리를 쭉 내려보세요. 이렇게 하면 엉덩이가 쭉 들어 올려지면서 배꼽 있는 바로 밑에 부분이 쑥 들어, 밑에 주먹이 하나가 들어가는 만큼 올라오게끔 돼 있어요. 그렇게 해서 어, 다리에 힘을 받고 이렇게 아치형을 유지하려고 지금 밑에 하나 묶었고, 어, 무릎 쪽을 하나 더 묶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은 밑에 이제 등이 S자형으로 쭉 해서 elevation 됐거든요. 그러면은 이 경직된 교감신경이 쫙 이완이 돼요. 척추 협착증이 있다든지 허리에 수술을 받았다든지 그러면 근육이 경직돼 있는데 그게 이완이 되거든요. 이러면은 이게 이제 풀려요. 그러면 경직된 교감신경이 이완이 되면은 아, 나른해지고 잠도 오고 그래요. 이런 상태에서, 어, 처음에는 십 분만 하시고 이게 어느 정도 이완이 됐다 그러면은 한 이십 분 정도 유지하면 참 좋아요. 그러면은 그 복압성 요실금, 신경인성 요실금 이런 분들이, 특히 신경인성 요실금 환자들이 아, 초, 어, 초기에 있는 분들은 매우 좋아져요. 그래서 많이 진행됐다 하더라도 그 약을 먹어가면서도, 어, 이걸 하면은 증상이 많이 개, 아, 소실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아주 생활이 즐거워져요. 자, 우리 소장님 질문 있으세요?
네네. 지금 원장님 말씀을 하신 가운데 저 의문사항이 있는데, 궁금한 사항이 있는데, 골반사랑 그 교정기죠, 그게.
네네.
골반사랑 교정기를로 관리를 하면은 요실금 증상이 좋아진다고 원장님 말씀하셨는데, 이것이 과학적으로 증명이 되는, 어, 된다고, 에, 이해가 잘 안 가가지고 말씀드리는 과학적으로 증명이 됩니까?
네. 아, 과학적인 증명이요.
네.
제가 해부학적으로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 발원 지역과 교감신경이 경진돼, 아, 항진되는 걸 설명해 드렸잖아요. 이렇게 되면 교감신경이 흉추, 어, 하부 팔 번, 구 번, 십 번, 십일 번, 요추 일, 이 번 이 다섯 마디에서 내려와서 방광을 지배하는데 이 신경들이 이완이 돼요. 교감신경이 내려오는 그, 어, 나오는 과정에서 신경을 뚫고 나오는데 신경, 그 근육을 뚫고 나오는데 근육들이 이완이 되기 때문에 이게 이완이 돼요. 그래서 방광을 편히 쉬게 하면서 이 증상을 사라지게 할 수 있어요. 이게 과학적인 근거예요. 해부학적인 근거가 이게 바로 과학적인 근거거든요. 어, 충분히 돼요. 제가 비뇨기과 의사이기 때문에 이걸 설명해 드리는 거예요. 어, 또 두 번째 질문 있으세요?
네. 그 골반사랑 그 교정기를 하루에 몇 번 정도, 몇 번 정도, 몇 회 정도, 몇 분, 몇 회 정도, 몇 회, 몇 분 정도 해야 효과적인 거하고 판, 판단이 됩니까?
일단은 모든 게 다 그렇잖아요. 일단 하루에 오전과 오후에 이렇게 해서 십 분 정도만 해보세요. 십 분씩.
네네.
오전에 바쁘면 오후에 이십 분 하셔도 되고 이십 분씩 이렇게 해서 한 두세 번만 하면 초기 증상 있는 분들은 아주 개운해져요.
음.
우리가 좀 뭐 장기간 운전한다든지 똑같은 뭐 허리 구부리고 운동한다든지 그러면 허리가 뻐근하잖아요.
네.
그런 분들은 금세 좋아지고, 이게 장기간 습관적으로 이 허리 그 S자형 커브가 소실돼서 일자형 허리라고 그러잖아요. 이런 경우는 어, 한 뭐 석 달 정도, 석 달 열흘 한 백 일만 해보세요. 그러면 아주 좋아져요.
네. 우리가 이제 해봐서 알아요. 그렇게 해보면 이 초기 증상은 아주 좋아집니다. 특히 허리도 뻐근했던 거 있죠. 뭐 장거리 운전했을 때 허리 뻐근해가지고 나와서 좀 걸어보면 또 허리가 풀리는 분들, 이게 다 초기 증상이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요실금이 그 복압 신경인성 요실금이 금방 어, 소실이 될 수 있어요. 또 질문 있으세요?
네. 그 골반사랑 그 교정기를 갖다가 지금 사용을 하는데 가정에서 골반사랑 그 교정기 없을 경우에 뭐 대체할 수 있는 뭐 베개랄지 뭐 담요를 둘둘 말아서 이렇게 집어넣는다든 그런 효과도 있습니까?
네네.
그렇게 했을 경우에도?
어, 네네. 이게 없으면 지금 이런 베개 같은 거를 어, 골반에다가 집어넣다든지, 그래서 배꼽을 위로 올라오게 해서 이 S자형 커브를 만들어주면 어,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은 이 지금 옆에서 골반을 정확하게 몰아서 그 위로 올려놓을 수 있으면 이 골반사랑 교정기를 쓰면은 안전하게, 이게 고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오른쪽 왼쪽으로 흩어지지 않게 만들 수 있는데, 이런 경우는 이제 한쪽으로 이렇게 끼, 찌우칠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밸런스가 깨져서 그 한쪽으로 틀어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 S자형 커브가 아니라 이제 측면에서 보면 허리 측만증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정 가운데로 해서 딱 올려놓는 게 좋아요.
네.
또 질문 있습니까?
네, 그 허리 수술을 했는데 에, 수술을 한 그 분들도 그 골반사랑 교정기를 갖다가 관리하게 되면은 에, 되는지 그게 궁금합니다.
네네. 아, 허리 수술하신 분들은 대개가 이제 허리가 이 앞쪽으로 그 전만이라고, 이 전만 S자형 커브가 되게 일자형으로 이렇게 들어가는데 등이 나오게, 이런 경우에는 음, 그 허리를 배꼽 앞쪽으로 위로 elevation 시키는데 올리게 하는 거를 조금 조금씩 올려야 되겠죠. 그래서 이 골반사랑 측면이 아까 그 옆에서 뭐 하나 있으면 가져와 보세요. 설명해 드릴 테니까 우리가 그 정확하게 조금씩 조금씩 level up을 하는 게 좋고, 그런 경우에 이렇게 그 베개 같은 걸 쓰면은 함, 함부로 올라가기 때문에 안 좋을 것 같고, 우리 부실장님 가져와.
네.
이런 경우에는 옆에서 조금씩 조금씩 해서 레벨을 올리면 돼요. 이렇게 해서 꽉 하면 정상적으로 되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옆에서 쭉 하면 내려가겠죠. 그래서 이, 이걸 elevation 시키는 높이를 이렇게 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사용하면은 그 어느 난이도에 따라서 허리 뭐 경화증이 완다든지, 허리 수술해서 근육이 경직됐다든지, 아니면 뭐 허리 수술해서 사진 찍어 보면은 쫙 철도길이 깔려 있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조금씩 올리는 게 좋겠죠.
또 질문 있습니까?
네, 허리 협착증 환자가 협착이 심한 편인데, 예, 협착하다 보게 되면 이쪽 좌골로 이렇게 내려가 가지고 통증이 오고 저리고 그런 증상도 오지, 오지 않, 않겠습니까?
네.
이 허리 협착증 환자도 골반사랑 교정기를 사용하면은 어, 뭐 협착도 좋아지고 또 아니면 요실금 좋아지고 그런 증상이 저, 좋아질 수 있는지.
허리 협착증이 뭐 한쪽 다리까지 이렇게 방사하는 통, 방사통이 있을 정도면은 한쪽으로 많이 끼우쳤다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런 경우에는 뭐 정형외과나 신경외과 선생님들 얘기 좀 들어보시고 하시고 수술적인 치료에 적응이 되는지 아니 물리요법으로만 해도 되는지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되고, 워낙 또 칠십, 팔십, 뭐 구십 이렇게 고령이 된 분들은 이제 뭐 함부로 수술하기도 어렵고 수술도 서너 번씩 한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음, 음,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이완요법으로 약하게라도 하면은, 어, 증상이 좋아져요.
음, 효과를 볼 수 있다.
예, 어느 정도는 뭐 완전히 그걸 치료한다 그런 개념이 아니라 효과가 좋아진다는 그런 개념이죠.
네. 네.
예.
그리고 생리통이 심한 사람들 생리통에는 어떻게 적용이 됩니까? 골반사랑 그 교정기가.
생리통도 일단은 월경 시즌에 일단은 자궁이 수축하는 거거든요. 자궁이 수축을 해가지고 그 안쪽에 있는 배설물을 밖으로 빼내도록 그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건데, 일단 교감신경이 굉장히 예민해서 항진되는 거거든.
음,
교감신경이 지배하는 그 해부, 해부학적인 그 패스웨이는 똑같아요.
음,
그래서 이걸 하면은 어느 정도 골반도 이완이 되고 자궁도 이완이 되면서 그 경한 수축이 덜 할 수가 있죠. 그러면 그것도 어느 정도 완화되고, 사실 그런 케이스들이 많이 있었어요. 해부학적으로도 그것도 가능성이 있는 이야기예요. 어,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 저 골반사랑이라는 것을 에, 뭐 시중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그러한 그 기구 아닌 걸로 좀 판단이 되는데요. 이 기구를 갖다가 구입하려면 어디에서 구입을 갖다가 하는 것이 좋습니까?
아, 이거는 시중에서 그 우리가 이제 밑에 방송 나가는데 유튜브 나가는데 그 문자, 전화번호가 나가거든요. 거기에서 전화해서 구입하실 수가 있고요. 어, 많이 알려지지 않아서 그렇지, 이게 그 요추를 올려놓고 그 다음에 골반을 올려놓고 쓸 수 있는 게 이게 오래전에 나왔었어요.
음,
이걸 갖다가, 어, 구할 수 있는 밑에 전화번호를 넣어 드릴게요. 어, 구할 수 있습니다.
네.
음. 다만 이거를 구하셔서 직접 쓰기에는 어느 정도 배우셔야 돼요.
그,
이거 사용하는 방법을. 그러니까 여기 센터에 전화하시고 오셔서 여기, 어, 견학을 오시든지 아니면 경험을 하러 오시면은 이거 설명해 드리고 우리 센터장님이 알아서 해주실 겁니다.
오늘 그 원장님 그 강의는 잘 들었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느낀 거는 제품 자체가 오래됐다 하는데 에, 대중적으로 이것이 홍보가 안 되는 이유는 신뢰감이 없다. 근데 지금은 원장님께서 의사시잖아요.
네.
그래서 신, 신뢰감이 가고 에, 또 전파력도 좋아지고 이해력도 좋아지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에, 자주 이걸 갖다가 어, 홍보를 갖다 해주시는 측면으로 많은 사람이 그 병고에서 어, 시달림을 갖다가 어, 탈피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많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시간 되는 대로 일주일에 한 번씩 여러 가지 이제 지금 골반, 그 다음에 두통도 좋아지는 게 있어요. 위로 올라가면 허리 척추를 쫙 펴주면 아, 만병통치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요가를 하면은 좋아진다고 막 그러잖아요. 이것도 요가의 하나의 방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다만 특별하게 골반 쪽 요가만 할 수가 없고 시간이 안 되니까 어느 정도 그 질환으로 이완이 돼서 고충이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해서 이거 결국은 뭐 elevation 시키는 게 요가의 하나 방편이죠. 어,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틈나는 대로 저도 와서 이렇게 설명해 드릴게요.
네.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시고 다만 일어날 때 조심하셔야 돼. 갑작스럽게 일어나시면 이렇게 되면 우리가 혈압이 많이 교감신경이 항진된 게 이완이 됐기 때문에 저혈압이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풀고 옆으로 측면으로 누웠다가 한 오 분 정도 있다가 일어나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하시고 잠깐만 이걸 빼드릴게. 이렇게 하시고 옆으로 측면을 좀 누우셨다가 이렇게 하고 한 오 분 정도 있다가 일어나시면 참 좋아요. 시원하시죠?
네.
아이고, 자주 오세요. 예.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어? 그거 꺼져야 하잖아.